안녕하세요. 안녕사주명리의 현묘입니다. 오늘은 갑목일간의 2024년 갑진년 계유월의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만세력의 생년월일을 입력하셨을 때 일간에 갑목이 있는 분들이 이에 해당됩니다. 갑목일간의 기본 성향과 갑진년 갑목일간 운세는 안녕사주명리 블로그를 통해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는 신강신약으로 나누어서 월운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십신으로 보는 계유월 갑목일간 총운세, 신강신약에 따른 운의 유불리와 개운법의 순서로 말씀드릴게요. 갑진년 계유월은 9월 8일부터 10월 7일까지죠. 절기로는 백로부터 한로 이전에 해당합니다. 계유월은 비로소 낮보다 밤이 길어지는 시기고요. 가을이 깃드는 음의 시기입니다. 백로전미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로가 지나서 여문 나락은 알곡이 될 수 없다는 말인데요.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그간 결실을 위해 분주히 달렸는지 점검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십신으로 보는 계유월 갑목일간 운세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유월의 천간 계수는 갑목에게 정인, 지지유금은 정관에 해당하죠. 계유월의 갑목일간은 마지막 승부를 앞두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들뜬 열망은 사라지지 않고 온통 나를 감싸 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안개가 걷히고 비로소 시야가 밝아집니다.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진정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기가 됩니다. 바쁜 일상의 와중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진지하게 고민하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갑목일간에게 계유월의 중요한 특징은 차분히 가라앉은 심리 상태가 새로운 변화와 도전을 불러온다는 것이죠. 중요한 성취를 앞둔 사람의 숨 고르기와 같은 한 달입니다. 올해 바쁘게 달려왔던 분들은 계유월에는 잠시 여유를 찾고 미래를 도모하는 시기가 됩니다. 반면 너무 침체되어 있었다면 계유월은 이제 마음을 추스르고 일어설 수 있는 자양분이 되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전체적으로 계유월은 정신적인 활동이 강화되고요. 주변이 정리돼서 한 가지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과의 만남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았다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미래를 대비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 어떠신지요? 좋은 결과로 다가옵니다. 다음은 신강한 갑목일간 정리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신강한 갑목일간에게 2024년 갑진년 한 해는 활발하게 자신을 증명하는 와중에 드디어 직분을 발견해내는 의미가 있습니다. 활동한 만큼의 대가가 주어지니 매우 반가운 운이죠. 다양한 대인관계를 통해 자신을 증명해낼 수 있고 24년의 하반기로 접어들수록 열정이 재물로 환원되는 의미가 있어요. 끝까지 희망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계유월은 모든 상황을 멈추고 과거를 돌이켜보고 미래를 점검하는 시기가 됩니다. 그간 진행되었던 대인관계야 업무를 찬찬히 복귀하면서 이치에 맞는지 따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정도에 어긋난 일은 없는지, 선을 넘지 않았는지 점검하면서 몸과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태도가 필요하죠. 잠시 숨고르기를 한다면 계유월의 점검의 시간은 매우 큰 복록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다음은 신강한 갑목일간의 재물운 살펴보죠. 계유월의 신강한 갑목일간은 지난달의 상황이 계속 이어지는 의미가 있습니다. 재물적으로 크게 재미를 보기 어렵고요. 안정적인 상황이 펼쳐집니다. 재물에 대한 갈망은 어느 때보다 크겠지만 현실적으로 재물이 손에 닿지 않으니 허탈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섣부르게 투자를 시도하거나 새로운 사업에 진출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차라리 안정적으로 오래 투자하기 위해서 투자 관련 서적을 읽거나 경제 관련 강의를 수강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정신적인 활동이 강화되기 때문에 재물을 다루는 태도와 지식을 쌓는 시기로 계유월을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신강한 갑목일간의 직장운 살펴보죠. 신강한 갑목일간의 경우 계유월에 안정적으로 직장운이 이어집니다. 24년 갑진년 중에서도 가장 좋은 달이 바로 계유월입니다. 직장운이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만큼 취업이나 승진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요. 미뤄왔던 구직활동이나 이직활동에 도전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의외의 성취가 기다리고 있어요. 공적인 기관에서 연락이 오고요. 정규직에 전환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안정적으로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서 언행에 있어 항상 조심하려는 마음가짐 꼭 필요해요. 의욕적인 모습 앞세우기보다는 겸손하고 정도를 걷는 이미지를 어필하신다면 매우 큰 성취가 다가옵니다. 다음은 신강한 갑목일간의 연애운 살펴보죠. 신강한 갑목일간은 갑진년에 대전환이 한번 일어나야 합니다. 바로 양력 8월과 9월의 사이인데요. 이 대전환의 시기에 연애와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기대됩니다. 친구가 연인이 된다든지 의욕적인 활동이 연애운을 틔워서 결과적으로 연인과의 관계에 큰 진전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사회적인 자아, 공적인 모습을 통해 상대방에게 어필할 수 있으니 통 크고 의젓한 모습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데이트를 할 때도 복장에 더욱 신경 쓰는 것도 필요합니다. 단정한 복장이 의외로 연애에 매우 중요하게 작용한다는 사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신강한 갑목일간의 개운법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유월에는요, 고요함 속에서 자기 통제력을 가질 수 있는가 라는 화두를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리고 노력한다면 계유월에는 매우 큰 복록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또한 계유월의 이러한 복록은 일시적인 것이 아닌 10월의 갑술월의 상황으로 그대로 이어집니다. 2024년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달이 바로 갑술월이에요. 이 갑술월의 도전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라도 계유월에는 올바른 태도를 가지는 것이 필요하죠.
계유월에 추천드리는 활동은 바로 집안의 족보 살펴보기입니다. 족보를 살펴보며 나의 부모님, 조부모님, 윗대의 삶의 방식과 태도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계유월에는 내 뿌리를 되짚어보는 활동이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 계유월에 신강한 갑목일간에게 추천하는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단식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명함 만들기죠. 일주일에 하루 정도 음식을 절제하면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지나간 날을 정리하고 스스로의 욕망을 통제하는데 매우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단식을 통해 자기 통제력과 맑은 정신을 유지할 수 있으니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명함 만들기는 무대 위에 올라간 내 모습을 상상하기에 매우 좋은 활동이죠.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스스로 명함을 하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갑이나 휴대폰에 끼워 넣어 보세요. 그로 인해 새로운 도전 욕구가 샘솟고 정도를 걷는 태도가 갖춰지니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신약한 갑목일간 총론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약한 갑목일간에게 2024년 갑진년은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터전을 만나 세상을 향해 자신의 목소리를 당차게 내보는 의미가 있습니다. 안정과 자신감이 함께하니 매우 반갑고 고마운 운이죠. 귀인의 등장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조력을 통해 그동안 꿈꿔왔던 일들이 펼쳐집니다. 자신감이 점점 차올라 마침내 스스로를 증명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 마음을 굳게 먹고 힘차게 살아가셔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계유월은 진정한 성취와 도전을 위해 나에게 완장이 채워지고 자격이 부여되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격과 증명, 권리를 부여받게 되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고 그로 인해 마음의 안정과 평안을 얻게 됩니다. 조금 더 조심히, 좀 더 겸손하고 의연한 태도를 갖춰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더욱 내 명예와 가치가 높아지고 나에게 부여된 권리와 자격이 빛이 납니다. 다음은 신약한 갑목일간의 재물운 살펴보죠. 계유월의 신약한 갑목일간은 지난달의 상황이 계속 이어지는 의미가 있어요. 재물적으로 큰 성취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등락이 크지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상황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시기는 그간 활동했던 것들에 대한 보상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의미가 있어요. 자잘하게 버려놓았던 일들이 이 시기에 수익으로 전부 환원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게 들어오는 수익을 장기적인 투자처로 옮겨놔야 한다는 것이죠. 들어오는 재물을 잘 갈무리하고 장기적인 투자처로 환원하는 전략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다음은 신약한 갑목일간의 직장운 살펴보죠. 신약한 갑목일간의 경우 직장에서 늘 많은 일을 도맡아 하면서 인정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기 자신의 성과를 자랑하고 으스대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른 성품으로 인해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것인데요. 하지만 계유월의 상황은 다릅니다. 계유월은 드디어 성과를 인정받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간 쌓아왔던 성취들이 모두 겉으로 드러나고 모든 사람들이 내 성과를 인정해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표창장을 받거나 특별 승진을 하는 등 경사스러운 일이 기다리고 있으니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착한 마음, 선한 의도를 가지고 조직을 위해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약한 갑목일간의 연애운 살펴보죠. 신약한 갑목일간은 계유월에 연애하기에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갑진년이 전체적으로 인연을 만나기에 좋은 운인데 계유월은 특히 나를 아끼고 사랑해주는 연인과 맺어지는 의미가 있어요. 고단한 마음에 단비와도 같은 사람이 등장하고 그 사람의 등장으로 인해 큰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사람과의 만남이 당장은 재미없고 시시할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이때 등장하는 인연은 속이 알차고 장기적으로 나에게 도움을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사람의 겉보다는 속을 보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마음가짐이나 스스로의 태도도 중요하겠죠. 자신이 매우 바쁘고 분주하지만 내면은 선량하고 침착한 사람이라는 것을 어필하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따뜻하고 인간적인 사람이라는 점을 잘 어필한다면 계유월에는 참 좋은 인연이 함께할 것입니다. 다음은 신약한 갑목일간의 개운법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유월에는 스스로를 100% 믿을 수 있는가? 라는 화두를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리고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한다면 계유월에는 매우 큰 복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계유월의 이러한 복록은 일시적인 것이 아닌 10월의 갑술월의 상황으로 그대로 이어져요. 2024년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달인 갑술월의 도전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라도 계유월에는 올바른 태도를 가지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계유월에 추천드리는 활동은 바로 고전 읽기입니다. 공부를 위한 목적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짧게라도 좋습니다. 고전에서 오래된 지혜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래된 지혜를 곱씹다 보면 옛날과 지금이 다르지 않음을, 내 삶의 태도도 별반 다르지 않음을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그로 인해 자신감이 생기고 더욱 근사하게 계유월을 보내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 계유월에 신약한 갑목일간에게 추천하는 두 가지 말씀드리죠. 첫 번째는요, 보이차 마시기예요. 두 번째는 클래식 음악 듣기입니다. 보이차는 오래 숙성될수록 깊은 맛이 느껴지죠. 또한 보이차를 마시는 시간 동안 스스로의 마음을 정돈할 수 있고요, 여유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계유월의 복록은 차 마시는 시간과 함께 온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꼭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악 애호가가 아니라도 좋습니다. 클래식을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유튜브에서 클래식 음악을 검색해 집이나 차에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차분해지고 명확한 목표의식이 생깁니다. 오히려 음이 양을 추동하는 법이죠. 고요한 선율 속에서 스스로의 가치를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유월 갑목일간 정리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계유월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갑목일간의 1년이 좌우됩니다. 계유월에 여전히 분주히 뛰어다니느냐 아니면 차분하게 몸과 마음을 가라앉히느냐에 따라 미래는 극명하게 달라집니다. 중요한 일을 앞둔 사람은 심호흡을 합니다. 그리고 주변을 정돈하죠. 중요한 시기가 다가오고 있고 이제 그 준비를 해야 할 시간입니다. 계유월에 불어오는 선선한 바람과 함께 정돈하고 준비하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미래에 큰 보약이 될 것입니다. 갑목일간 여러분의 계유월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